교통의 상황들을 전해주셨고요. 이분이 부산에서는 정말 모르는 사람 빼놓고는 다 안다고 해요. 네, 그래서 한번 모셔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, 저도. 네. 자, 부산의 김정아 아나운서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처음 본 거 아닌 걸로 다시.
아, 네, 그렇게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부산에
아, 부산이 이렇구나.
네.
아, 고향 사람이 나온다고 나보다 10배는 더 해주시네. 네.
감사합니다.
아, 예, 완전히 지방 텃세가 있구나, 여기.
환영해 주셔서.
네.
<laughs> 오늘 날씨가 정말 따뜻했어요.
부산이.
며칠 동안 사실 쌀쌀했었잖아요. 그런데 오늘 우리 손진기의 세상 읽기가 함께한다고 해서 따뜻하게 맞아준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.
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아침에 일어나니까 좀 쌀쌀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긴 바닥 하니까 더 춥겠구나. 내복 입고 왔잖아, 나. 미치겠어, 지금 더워서. 네.
후끈후끈합니다.
네.
네, 기대됩니다.
그래요. 자, 오늘 잘 부탁드리고요. 네.
네, 오늘 게스트 MC로서 열심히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이 장소가 부산 수영구에 위치한 워킹하우스라고 하는 갤러리입니다. 이 갤러리가 다른 곳하고는 좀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자, 오늘 이 갤러리의 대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희강 대표님을 소개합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워킹하우스 뉴욕 대표 강자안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 와, 제가 오늘 미인들 속에 있으니까 좀 죽네. 네?
근데 워킹 뉴욕에 정말 대표님 딱 나오시니까 이 따뜻한 느낌이 대표님 이미지하고 너무 잘 맞고 예쁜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오늘 이곳까지, 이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죠?
네, 한 달 전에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.
한 달 전에.
따끈따끈한 place네요.
네. 한 달 동안에 이렇게 모이신 분이 제일 많이 오신 손님이죠, 오늘?
네.
네. <laughs> 네. 자, 오신 분들에게 따뜻한 인사 말씀 한번. 네.
아, 네. 먼 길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본격적으로 본격적인 인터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이렇게 저기 우리 스텝 있으면 저 커피 한 잔만 더 갖다 달라 그러세요. 아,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없네. 예. 아우, 이게 하다 보면 목이 칼칼해. 예.
그렇죠. 저도 물 한 잔 주십시오.
자, 네, 여기도 좀 드리고. 예, 예, 여기 왜
네. 네, 생방송의 묘미인데 그대로 편하게 해도 되네요.
아, 그럼 편하게 해야지, 그럼 뭐.
아, 네.
그럼 맞게.
<laughs> 편하게 질문도 현장에서도 받아도 되는 거죠?
예. 그럼 여러분들의 질문도 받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워킹하우스. 왜 이 이름이 참 독특해요? 집이 걸어 다니나요?
네, 걸어다니는 집을 의미를 하고요.
네.
제가 한 10년 동안 해외 생활을 하면서 거의 이사를 한 1년에 한 번씩 하게 되었는데 그럴 때마다 오는 해외 문화의 충격, 그러면서도 충격적이지만 또 거기 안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익숙해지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됐어요.
오. 오. 오.
그래서 한국에 돌아오면 그러한 해외 문화를 좀 한국 사람들한테도 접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.
네.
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집보다는 그런 문화가 그분들한테 찾아가는 유동적이고 자유로운 모습을 상징하는 워킹하우스 뉴욕으로 정했습니다.
아.
저는 또 궁금한 게 워킹하우스 뉴욕이 또 이 우리 핫플이죠.
와.
부산의 해운대에 자리하게 된 이유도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
네.
왜 부산이에요? 특히 왜 여기예요?
네, 일단은 한국 미술 시장을 봤을 때 지금 해외 딜러나 갤러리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한국 미술 시장에 눈을 뜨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서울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부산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제가 부산에 지인이 있어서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이 건물을 보고 반한 거예요.
네. 네.
<laughs> 네, 그래서 그 워킹하우스의 이미지하고도 너무 잘 맞았고 그리고 기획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 공간 연출이라든지 너무 딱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 부산으로 정했습니다.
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. 네. 아, 이 부산 사람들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.
네.
이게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갤러리예요. 근데 이게 부산에 와 있다는 거.
맞아요.
왜 독특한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뭐 아무나 여기서 전시를 하는 게 아니라면서요?
네, 저희가 지금 뉴욕, 홍콩, 그리고 런던, 그리고 유럽에서 한 150점 정도 한국에 들여왔고요. 그리고 그 모든 작품은 국내 최초로 보여드리는 작품입니다. 여기에서 보시는 작품들하고 세 곳의 갤러리가 있는데 그 작품 모두 저희가 지금 현재 뉴욕하고 유럽 쪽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작가이고 경쟁이 치열할 정도로 인기가 있는 작가들이에요.
네. 그래서 저도 1층, 2층까지 저희가 미리 한번 갤러리 투어를 했는데 이 작품마다 특징이 층마다 색깔이 있어요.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천재들이 여기 다 모인 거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전 세계 천재가.
그렇죠.
네.
다른 작가들하고 조금 다른 점은 이 작가분들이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
네.
저희가 딱 예술하면은 생각나는 게 천재성, 아, 예술가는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 르네상스 시대 이후에 그거가 깨졌어요. 그래서 아, 예술가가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스킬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랬는데 현재 이 현대미술에 정말로 천재가 다시 나타난 거예요. 이 작가들은 정규 교육 미술을 받은 분들이 아닙니다. 네, 정말로 이 분들의 각각 독특한 재능만으로 그 작업을 해오신 건데 그 각각 작가들에 대한 소개는 또
네, 좀 이따.
네.
자, 지금 부산교통방송 아나운서님 반갑습니다. 여기서 뵈니 더욱 반갑습니다. 김민현식님, 김말년님 말씀해 주셨고, 네, 전부 아나운서 얘기만 하는구나.
저도 지금 보고 있는데요.
네.
여기 이 공간에 대한 질문을 할 수가 없는 게 사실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 생방송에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 아쉬운 영상으로만 대신한 게.
그래서 저희가 밴드의 소개 영상을 다 올려놨어요.
네.
어저께 바로 올렸고요. 자, 음량 조정이 필요하시다는데 이게 생방이기 때문에 delay 걸리는 거에 대해서는 여기 계시는 분들은 그냥 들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전국에 계신 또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는 delay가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감안해 주시고요. 저희들이 이거 녹화한 것을 다시 띄워놓을 거예요. 1개월 동안 올라가 있으니까 그때 오디오가 제대로 잘 나갈 겁니다. 그거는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주로 어떤 천재들이 여기에 모이는지 그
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이 전시관에 소개된 작가는 수학 천재 조지 와이드너입니다.
이 공간, 네, 수학 천재.
네.
네.
지금 계신 곳.
네.
조지 와이드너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숫자들이 계속 머릿속에 이렇게 맴도는 분이세요. 예, 영화 레인맨을 혹시 보셨다면 그 동생